안녕하세요. 디테일링 키트의 멘토 스미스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엔진룸 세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엔진룸 세차하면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한 부분이 있어요. 바로 엔진룸에 물을 써도 되냐 안 되냐 이 부분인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엔진룸에 물을 사용하셔도 됩니다. 되는데 조건이 일단 건강한 상태의 엔진룸이어야 한다는 것과, 그리고 두 번째가 너무 고압으로 인해서 뭐 전선이나 엔진룸 안쪽에 부품들이 좀 데미지를 입지 않는 그런 약한 물로 세정을 해야 되는 것, 그리고 세 번째가 엔진룸이 열을 받았을 때 물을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엔진룸에 물을 사용하셔도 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지금 옆에 보는 이 차에다가 엔진룸 세차를 해볼 건데, 차주분께서 이천팔, 구년식이긴 한데 한 번도 엔진룸 세차를 안 해보셨대요. 제가 열어가지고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보이시나요? 여기 보시면 뭔지도 모를 오염물들이 있습니다. 여기 안에 있는 용액이 약간 새어서 나온 것 같아요. 좀 고착된 먼지들, 이 위쪽에 이런 때들 있잖아요. 본닛 위쪽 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엔진룸 세차를 한다 해서 깨끗하게 작업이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안쪽에 보면 좀 많이 삭아 있긴 해요. 벌써 오래된 차다 보니까 고압수로 작업을 하면 안 될 것 같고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고압수를 물 약하게 해가지고 좀 멀리서 쏘는 작업으로 세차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쪽에는 그냥 스노우폼 작업 뿌리고, 이 밑에는 브러쉬와 그리고 에이피씨를 일 대 십으로 희석한 그 용액과 타올로 깨끗하게 세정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물 없이 엔진룸 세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에이피씨 일 대 십으로 희석한 세정제고요. 어, 힘 있는 브러쉬가 좋습니다. 요런 브러쉬 해가지고 뭐 작업할 곳에 먼저 뿌려줍니다. 뿌리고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문질러줘요. 확실히 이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실내 세차보다 더 힘들어요. 훨씬 복잡한 구조하고 브러쉬 작업이 힘든 모양들이 많기 때문에 최대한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엔진룸 세차 같은 경우에 그냥 물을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. 물을 쓰고 안 쓰고의 차이가 이 정도로 더러운 차를 작업할 때는 큰 차이가 납니다. 시간적으로 그렇고 퀄리티의 차이도 그 정도로 많이 나요. 최대한 브러쉬 작업 해주시고요. 타올로 한번 닦아내는 겁니다. 그게 끝이에요. 그 물에 한번 적셔가지고 조금 짜가지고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작업하기 쉬운 곳은 깔끔하게 잘 나오죠. 지금 여기도 브러쉬는 잘 들어갔지만 결국에 이 타올 같은 건 잘 안 들어가거든요. 용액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. 간단하게 이 정도만 알려드리고 물 싸서 엔진룸 세차하는 방법 바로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. 매직폼을 일 대 십으로 희석한 용액입니다. 이거를 전체적으로 뿌릴 거예요. 스노우폼 같은 경우에는 쓰는 분이 정말 드물거든요. 근데 이거 쓴다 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. 이거 써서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물 그냥 썼을 때도 문제가 생기는 차예요. 그대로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뿌린 상태에서 브러쉬 작업하겠습니다. 스노우폼만 한다 해가지고 결국에 깨끗하게 세정 안 됩니다. 꼭 브러쉬 작업이 들어가셔야 돼요. 스노우폼도 뿌린다 해서 완벽하게 다 뿌려지지가 않거든요. 그런 부분은 이 브러쉬에 조금 더 세정제 뿌려가지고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. 하고 이 물이나 고압수 쏘실 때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아까 그 전선 쪽이라고 하, 말씀드렸잖아요. 전선 같은 경우에는 피복이 꽤 얇아요. 꽤 얇은 부분에 고압수를 맞아버리면 해질 수가 있거든요. 전선 부분, 특히 이 안쪽에 보면 굵은 피복이 벗겨진 전선 부분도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은 되게 조심해서 물 쏴주셔야 합니다. 배터리 위쪽은 조금 민감하다 보니까 너무 꼼꼼하게 하지 말고 딱 보이는 부분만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떨어지는 물 보이시나요? 되게 검은 물 <laughs> 떨어지고 있거든요. 와, 약간 <laughs> 희열이 납니다 지금. 고무 몰딩하고 본넷 사이도 되게 더러웠거든요. 여기도 브러쉬 작업 해두겠습니다. 이제 이 천 부분 할 건데 여기도 아마 고착된 오염들이 많을 거거든요. 아마 이런 쪽은 티가 많이 안 나긴 하는데 플라스틱 브러쉬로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고압수로 헹궈 줄 건데 이거 헹구기 전에 정말 중요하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너무 앞에다 대고 쏘시면 안 됩니다. 좀 멀리 떨어지셔가지고 고압수 느낌보다 약간 어, 물안개처럼 그걸로 세정이 된다는 느낌으로 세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 엔진룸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그, 가까이서 쏘셔도 돼요. 여기는 조금 더러운 오일물이 많으니까 좀 가까이서 쏘, 쏘겠습니다. 에어로 건조하고 코팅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이 상태에서 이런 플라스틱 코팅제로 코팅까지 해주면 확실히 좀 깨끗한 느낌이 나거든요. 물기 조금 있는 상태에서 이런 코팅제 뿌려가지고 작업을 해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라보 코스메티카의 하이드라, 이 플라스틱 트림 코팅제죠. 뭐 고무 코팅도 가능하고, 이거를 실제로 엔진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뿌려만 둬도 됩니다. 엔진 열로 인해서 이 약제가 좀 퍼지면서 코팅이 되긴 되거든요. 그렇게 했을 때 약간의 얼룩 같은 게 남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려준 다음에 이 타올로 한번 닦아주도록 할게요. 원래 시간 조금 놔뒀다가 닦아주면 더 좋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바로 닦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철 부분은 크게 코팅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플라스틱 부분 혹은 고무 부분 그런 쪽 위주로 닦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엔진룸 세차를 해봤습니다. 물도 쐈지만 이 스노우폼도 쌌죠. 시동을 한번 걸어 가지고 문제없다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 세차를 하고 스노우폼을 싸도 엔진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. 엔진룸 세차를 왜 해야 되느냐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. 안쪽에 분진하고 먼지 같은 게 있을 때 실제로 뭐 센서 같은 걸 오작동 시킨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일부의 일이지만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엔진룸 세차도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, 이 엔진룸 물 세차에 대해서 본인은 조금 뭐 불안해서 하기 싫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그거는 본인의 선택입니다. 좀 불안해서 엔진룸 세차를 물로 하기 싫다 하신 분들, 아까 처음 알려드린 방법대로 뭐 브러쉬와 세정제 그리고 뭐 조금 젖은 타올로 꾸준히 관리해 주시면 충분히 좋은 상태 유지가 가능하고요. 솔직히 이 차처럼 좀 오래 묵은 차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작업으로 작업을 하려면 한두 시간으로 작업이 안 끝날 수도 있거든요. 굉장히 힘들고 퀄리티도 이만큼 좋은 퀄리티가 나오지가 않습니다. 실제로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오십 분 만에 작업 끝냈는데 충분히 깨끗해진 상태와 엔진 시동도 잘 걸리는 그런 상태가 잘 나와줬습니다. 이렇게 엔진룸 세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디테일링 키트의 멘토 스미스였습니다.